다양한 고민과 주제들을 나누는 사랑과 전쟁터. 자, 오늘도 다양한 사연을 토대로 유쾌하고 유익한 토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여자친구의 외모에 반해서.
사랑한다 말하고
어셨구나.
우리 헤어져.
꼭 늦으면 자기가 화를 내요. 적반하장도 이러면서. 안 받나요? 아, 얼마나 늦길래, 어? 살려줄 테니까 드립 치지 말고 오기나 해. 뭐 많이 주면 다음에 차를 바꿀까?
농담 아니야. 장난도 아니고. 문자 그대로야. 헤어져. 다신 전화하지 마.
혜영아, 여보세요? 뭐야? 뭐. 아니, 비켜, 비켜! 혜영아, 아, 대체 왜 그래? 내가 뭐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말을 해줘야 알지. 혜영아, 내가 다 고칠게. 내가 다 잘못했어. 제발 좀 만나, 혜영아. 나 맞죠? 야, 변혜영! 아, 대체 왜 그러는 건데, 왜? 야! 나와, 변혜영! 내가 네 말대로 헤어질 테니까 나오라고 당장! 야,
누구세요? 언니 지금 없어요.
저 안에 있잖아요?
언니 진짜 없다니까요. 호주로 워킹홀리데이 갔어요.
웃어? 계속?
네, 다음은 변혜영 변호사님. 법적 처벌이 가능할까요?
네. 스토킹과 협박죄로 처벌 가능합니다. 상대가 거부 의사를 명백히 표명했음에도 지속적으로 집 앞에 찾아와 괴롭혔다면 스토킹 맞고요. 협박 문자도 명백한 협박입니다.
스토킹은 아직까지 경범죄인데 뭐 처벌된다 해도 고작 8만 원이거든요. 신고한다 해서 뭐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까요?
다시 사연 넘어가서요. 결혼 직전에 여자친구의 전신 성형 사실을 알고 파혼을 요구했다가 위자료를 청구받으셨다고요?
저는 지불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예비 신부는 의도적으로 성형수술 사실을 속였고 사실이 밝혀진 뒤에도 박은수 씨를 외모밖에 모르는 파렴치한으로 몰아갔어요. 이 모든 것에 큰 배신감을 느껴 파혼을 결심한 것이지 단지 외모 때문만이 아니니까요.
만약 아내가 완전 빈털터리라고 속여놓고 결혼 후에야 한 10억쯤 되는 재산이 있다고 밝힌다면 그것도 상대를 기망한 것이니까 이혼 사유가 될까요?
지금 기망의 뜻을 정확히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제 말은 신뢰가 깨진 것이 본질이 아니라 그 신뢰가 깨진 사유가 본질이란 겁니다. 즉, 속였다는 사실에 화가 난 게 아니라 이 외모를 속였다는 사실에 화가 나서 파혼을 결심한 것이니 남자분이 위자료를 지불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하루는 눈을 뜨면서부터 구인구직 사이트를 뒤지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혹시라도 면접 본 곳에서 연락이 올까, 새로운 구직 공고가 떴을까, 언제 어디서나 핸드폰을 손에 놓지 않고 산 지 3년째고, 심폐소생술 자격증, 일종 대형 운전면허증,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 등 닥치는 대로 각종 자격증을 취득했지만 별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한때 저는 청소년 도대표 유도 선수였습니다. 고2 때 전국체전에서 동메달 따던 순간은 제 인생 최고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뒤 심각한 어깨 부상으로 운동을 그만둬야 했고, 이후 급격한 체중 증가, 비만 오면 뻐근하게 저려오는 어깨 통증, 육안으로도 확연한 짝가슴 등 심각한 후유증을 겪으며 힘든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다시 힘과 용기를 냈습니다. 비록 지금은 3년차 취준생이지만 역경에도 굴하지 않고 떨치고 일어났듯 쉽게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성실하고 열정적인 일꾼이 되겠습니다. 제게 꼭 기회를 주십시오.
저 화장실 좀 금방 다녀올게요. 빨리 다녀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김유주?
아우, 돼지 냄새.
네.
이 유도를 했었네. 도대표까지. 체격이 작은데.
52kg급이었습니다.
가장 아래 체급인가요?
아니요, 48kg급이 가장 아래입니다.
운동했으니 뚝심은 있겠네.
네, 뚝심 많습니다. 미련하다 소리 들을 만큼 잘 참고 잘 견딥니다.
그런데 나이가 너무 많네. 31살. 인턴이 아니라 대리달라인데?
그러네. 뭐 입사해봐야 얼마 안가 결혼하는 거 아니에요? 남자친구 있어요?
아닙니다. 없습니다. 남자친구는 과거에도 없었고 지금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예정입니다. 제 목표는 결혼이 아니라 사원증 걸고 열심히 일하는 직장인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 만이지?
치매예요? 우리 며칠 전에도 봤는데.
그건 네 말대로 그냥 본 거고.
지금도 우연히 본 건데.
8년 만이지? 그날 영화관 앞에서 그 마지막 황당무계한 통화하고 끝낸 이후로.
그런가? 그런 거 같네요.
너, 내가 그날 이후로 널 얼마나 차단했는지 아냐?
알아야 하나?
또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말문이 막히네. 그래, 뭐 꼭 알아야 하는 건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가 않지. 알아야지. 사귀다가 느닷없이 영문도 모르고 잘렸는데 최소한 나는 내가 왜 잘렸는지 알아야지. 너, 나 왜 잘랐냐? 하, 내가 뭐 이런다고 너한테 미련이 남아있다거나 뭐 어떻게 해보려고 이러는 건 절대 아니다. 오해하지 마라.
나도 그런 생각 안 해요. 내가 무슨 그 정도 분별력도 없을까 봐?
하, 몹시 다행이다. 그 정도 분별력은 있어서. 난 그냥 이유를 알고 싶을 뿐이야. 네가 도마뱀이고 내가 도마뱀 꼬리도 아닌데 왜 그렇게 말도 안 되게 무례하고 폭력적으로 싹둑 잘려나갔는지. 너, 나 왜 잘랐냐? 나 왜 잘랐냐고!
어떡하죠? 기억이 안 나요.
뭐?
기억이 안 난다고요. 어떻게 연애하고 헤어질 때마다 그 이유를 다 기억하며 8년 전이면 꽤 긴 시간이잖아요. 먼저 갈게요. 8년 만에 만나서 진짜 반가웠어요.
당연히 해야지. 그걸 뭘 묻고 있어? 응?
형이 무조건 미니 아니면 안 한다고 해서.
내가 연속극 안 한다 그랬지 30부작 안 한다 그랬어? 그리고 30부작이면 이게 미니예요, 미니.
30분면 미니나 마찬가지예요.
작가 아니라 미니라니까? 작가 누군데?
화성의 우예 작가님이요.
아, 그래? 야, 이거 느낌 좋다. 오, 야, 제목도 좋아. 오마이 보스.
형, 근데 이거 오디션 있어요.
오, 봐? 봐야지. 봐야지, 야. 어? 저기 어디야? 헐리우드 가서도 다 오디션 보고 그래요.
응.
너 모르지? 난 아는데.
오.
상대주 누군데? 야, 그 로맨틱 코미디 아니야?
아닌데요? 아버지와 아들 얘긴데. 아버지가 암에 걸리면서 일어나는. 아하, 그래서 상대 여자부터 물으셨구나.
아니야, 아니야. 미니인데. 미니야.
그럼요, 미니인데.
말 시키지 마, 이제.
네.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연애 구오빠 특집으로 안중희 씨의 로봇 연기가 다시 한번 조명을 받으면서 실검 5위에 올랐습니다. 안중희 로봇설 등 다양한 패러디를 낳은 안중희의 데뷔 초 발연기가 아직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는 전설의 발연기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럼 사진 살펴보시죠.
너무 우려 먹는다, 진짜. 곰탕도 아니고. 형, 며칠만 참아요. 반짝 이러는 거지 금방 잊혀져요.
자저관이 유병장수를 시키고 내가 네 이름 석자를 관뚜껑 닫는 그 날까지 있나 보자, 이 새끼야. 오디션 날짜 언제라고?
저 방송 출연해서 개쪽을 팔았다. 구남친이 먹인 빅녀덫이다. 그 인간의 머리채를 낚아다가 상어밥을 주던가 방사능에 오염된 공기에 18분만 담갔다 꺼내고 싶다. 조카의 18세 그래파스로 벽에 개나리고 그러다가 물게 해줄 간장 처먹을 놈.
죄송합니다. 김유주? 하, 말도 안 돼. 어떻게 김유주 같은 애가 그런 좋은 직장을 다니냐? 씨, 너무 불공평하잖아. 나는 아직도 이러고 있는데. 하, 아니다. 자자. 생각도 하지 말자. 그런 ex 때문에 지금 내가 잠 못 자고 있는 것도 하나. 자. 아, 어떻게 김유주 같은 애가 그런 좋은 직장을 다녀?
미치셨어요, 차정환 씨?
아직도 기억이 안 나? 뭐 밤새 생각 안 해봤어? 와. 그럼 생각해봐. 이따가 다시 올 테니까.
진짜 미친... 왜 이래요, 진짜?
8년 전에 네가 나한테 먹인 빅엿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난 무조건 너한테 그 이유를 들을 때까지 올 거니까 빨리 끝내고 싶으면 잘 생각해봐. 나를 찬 이유가 뭔지.
뭐야, 뭘 그렇게 울어?
아버지가 너무 불쌍하잖아요. 형은 저게 안 슬퍼요?
슬퍼? 저 뭐가 슬퍼 저게? 야, 태어나서 처음 본 사람끼리 저러는 게 완전 오버하는 거 아니냐?
형은 여러 가지로 정이 떨어지지만 특히 이런 부분은 유독 떨어지는 것 같아요. 형, 이번 드라마가 부자간의 사랑, 가족의 그런 거잖아요.
아, 그렇지. 야, 이거 딱 감정이입이 돼야 되는 거잖아.
아무래도 형이 부모님이랑 너무 오래 떨어져 살아서 그런가 보다. 형, 미국 집에도 몇 년째 안 갔죠? 전화도 자주 안 하고. 우리 엄마가 늘 하는 말이 있거든요. 가족 간에도 자주 봐야 정이 쌓인다고. 그러니까 오늘부터 아버지랑 하루에 한 번씩 전화 통화를 해. 가능하면 화상통화. 그럼 잊고 있던 부자간의 정이 되살아날 거야. 어? 꼭 해요.
아빠는 몇 년... 아버지! 아, 이거 아니야. 아, 나...
아, 왜 이렇게 오그라들고 미치겠냐? 근데 그런 감정을 알아야 뭘 할 거 아니야. 엄마도 별일 없어요? Stepfather는 잘 있고? 아, 엄마. 아니, 그냥 감기 조심하시라고. 아, 네, 알겠어요. R. Who is your father?
아니, 야, 생각을 해봐라. 아니, 화를 내냐고. 너도 그러잖아.
붕대 다 풀렸다, 야. 밟고 넘어질라.
아, 제가 붕대를 잘 못 감아서.
밥 먹어. 아저씨가 해줄게.
우와, 아저씨 운동하셨어요?
되게 잘하신다.
아빠 운동하셨어요? 그런 말 안 했잖아.
응? 아니야.
와, 손놀림이 예사롭지가 않은데? 어, 전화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왜, 뭔데?
아빠, 나...
왜, 뭐야? 합격이야?
아니요, 택배요.
택배? 무슨 하 그러지 않았어?
아니야. 아빠, 저 얼른 가서 받아올게요.
변미영 씨 최종 합격하셨습니다. 가비 입사 축하드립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전 9시까지 회사로 와주시면 됩니다.
아! 괜찮아?
야, 어깨 좀 접고 다녀. 복도 혼자 쓰냐?
아, 돼지 냄새. 야, 닿지 마. 냄새나. 아, 냄새.
아, 하필 왜 김유주는 거기 있는 거야? 대한민국에 회사가 몇 갠데? 내가 원서를 낸 회사가 대체 몇 갠데? 대체 왜? 아! 김유주! 너는 도대체 전생에 나랑 무슨 원수를 졌길래 거기 있는 거냐? 아니, 왜 하필이면 네가 거기 있는 거냐고! 왜?
너 지금 이걸 고민이라고 하고 있냐? 너 지난 3년간 이력서 몇 통 썼어? 100통? 1000통? 그중에 합격 소식 전해준 건 몇 군데나 있었어? 여기 가비 말고 있었어? 있으면 얘기하면 내가 깨끗이 인정.
언니.
뻥치지 말고 똑바로 대답해. 네 얘기라는 거 지나가는 개도 알겠으니까 있어? 없어?
없어.
근데 뭐 보고 싶지 않은 애가 있어서 그것도 만 3년 만에 합격한 직장을 지금 다닐지 말지 고민을 해? 너 뇌가 없는 거 아니야?
내가 무슨 마음으로 언니한테 전화를 했는데.
무슨 맘? 너 평생 놀고 먹고 싶니?
누가 평생 논대? 그런 거 아니라니까. 언니는 내가 그 직장을 다니면서 걔를 볼 때마다 받을 심적 고통과 스트레스, 좌절감 그런 거 생각 안 해? 다 행복해지려고 직장 다니면서 사는 건데 나는 행복한 직장인이 되고 싶단 말이야.
행복한 직장인 같은 소리 하네. 너 무슨 인생이 동화인 줄 알아? 어? 언제까지 꿈만 꿀 거야? 부모님 생각 안 하니? 평생 네 뒷바라지 해준 엄마 아버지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언니가 언제부터 그렇게 부모님 생각을 했다고!
시끄러. 너 무조건 그 직장 다녀. 참고 버텨. 뭐? 좌절감? 스트레스? 야, 그건 세상 모든 직장인들이 매일같이 느끼는 거야. 그건 난 안 느꼈을 거니? 엄마 아버지 안 느꼈을 것 같아? 엄마, 오늘 미영이 최종 합격했대. 좀 전에 전화 받았대.
언니!
어, 그럼 너무 좋아하지. 완전 행복해서 죽어. 우리 저녁 때 다 같이 축하 파티해요.
언니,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준비됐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래요. 편하게 해봐. 너무 긴장하지 말고.
아빠는 몇 년을 연락 한 번 안 한 사람이 뭐? 아빠, 우리 엄마 얼마나 좋아했어요?
좋아했지 많이.
근데 왜 보냈어? 나는 왜 보냈어? 알아. 내가 먼저 간다고 그런 거지. 그때 우리 안 미웠어! 이 이름 무슨 아무 일 없어요. 아무 일 없다니까!
감독님 어쩌죠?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중희 씨, 왜 그런 거 느낀 적 없어? 태산 같던 아버지가 어느 날 늙고 작아진 걸 볼 때 안쓰러운 마음에 괜히 화내는 그런 거.
안쓰럽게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니, <laughs> 안쓰럽게 해달라는 말이 아니고 중희 씨 매니저한테 들으니까 아버지랑 친하다면서요. 평소에 대화를 많이 안 해요?
그냥
그 나이쯤 되면 아버지랑 같이 술도 한잔하고 그러지 않아?
그쵸, 그쵸.
아버지란 단어가 중희 씨한테 어떤 느낌을 줘요?
낳아준 사람.
낳아주셨죠, 아버지가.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합시다. 수고했어요. 수고했고요. 우리가 매니저 통해서
뭐가 문제인지 정확히 말씀해 주시면 바로 수정하겠습니다.
중희 씨, 레시피 그대로 조리해낸 아무 맛없는 즉석 음식 먹어본 적 있어요? 레시피 그대로 따라하긴 했어. 했는데 아무 맛이 없어. 먹고 싶지가 않아. 중희 씨 연기가 지금 그래요. 연기를 꼭 레시피 그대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니지. 꼭 아버지랑 이야기 한번 못 해본 사람 같아. 중희 씨는 미니 못하겠어.
정신과 의사로서 바라본 넌 그럴 가능성이 1도 없는데. 너는 환자거든. 지독한 에고이스트의 관계장애, 감정고자.
외삼촌 저 중이요. 혹시 예전에 저한테 사진을 한 장 찾았다고 보내주신다고 하셨잖아요. 그거 아직 가지고 있으세요? 아버지 사진이요.
통 한번 묻지도 않더니 갑자기 아버지 대해 왜 궁금해졌어?
초면이신 이분께서 자식의 앞길을 막아서요. 근데 이 셋 중에 누군데요?
거기 오른쪽 이름도 적혀있지?
이 세상의 부모 마음 마음으로 빌어주는
변한수?